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이상수 이꼰대입니다. 새 부동산 분위기 보게 되면 우리 시청자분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한다라든지 밤잠을 못 이루게 만드는 이런 뉴스들도 많이 접하실 것 같아요. 1억이 빠지네, 2억이 빠지네 막 이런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꼰대 같은 말씀을 드리면 지금까지 다 이랬어요. 다 이렇게 해왔고 이렇게 하면서 꾸역꾸역 가격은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갔었습니다. 다만 지금 이런 굴곡을 만들어냈던 거는 어떤 변수가 들어와서 그렇거든요. 이 변수가 지금은 뭐죠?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이 부분이 변수로 들어오다 보니까 매수 심리가 바짝 긴장을 해서 일시적으로 얼어붙어버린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변하는 변수도 있지만 변하지 않는 상수도 있어요. 저 이상수 말고 상수가 있단 말이죠. 이 상수는 뭡니까? 일단 유동성 확대 때문에 화폐 가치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서 부동산값 많이 올린 거 아닙니까? 여기에 공급 물량 부족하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계속 부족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 더 많이 상승을 시켰고, 저는 여기에 또 한 가지, 이거는 정책적으로 만들어 놓은 상수가 돼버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 올 하반기에 7월 이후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가 되는 가구 수들이에요. 그런데 도대체 우리가 그 계약갱신 청구권이 되는 그 수요층들이 뭐 집을 살 것이다 이렇게는 예측을 했지만 도대체 그 숫자가 얼마가 되는지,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온라인 부동산 업체가 전국에 있는 1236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이거예요. 올해 부동산을 어떻게 보냐. 하락을 한다 43.4%, 상승을 한다 38.8%. 거의 뭐 차이가 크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팽팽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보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 수준이 높다라는 인식이 32.6%로 가장 많았네요. 나머지 금리 인상이나 대출 규제, 이거는 변수로 작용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항상 변합니다. 지금이야 뭐 조이고 있지만 또 어느 시기가 되면 또 다시 풀리기도 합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질병으로 인한 뭐 경기 불안 지속, 지방선거 이런 것들은 좀 약하죠. 근데 제가 올해 부동산을 보는 건 이 부분, 현재 가격 수준이 높다라는 인식이 가장 많다라는 건 하락을 한다라는 분만 보는 게 아니라 상승한다라고 보는 분들도 이 인식은 분명히 갖고 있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면 서울에 있는 부동산 값들도 많이 올랐어요. 서울의 중심지도 많이 올랐지만 외곽도 많이 올랐고, 서울의 대단지들도 많이 올랐지만 나홀로도 같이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 흐름이 수도권으로도 전부 다 전이가 됐기 때문에, 뭐 지방광역시도 마찬가지겠죠. 전이가 돼서 수도권 안에 있는 GTX라든지 개발호재 있는 지역들도 많이 올랐지만 그 주변에 있으면서 걔네들을 따라서 올라갔던 부동산들도 상당히 많고, 또 마찬가지로 비역세권에 있는데도 나홀로인 아파트들도 가격들이 높게 상승을 했다란 말이죠. 현재 가격 수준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러면 굳이 내가 수도권 외곽에 나홀로 아파트 가격으로 내가 다른 지역의 역세권이라든지 GTX 호재 있는 지역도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 지역 쪽으로 수요가 몰리게 될 것이고 나홀로 아파트들은 이제 자꾸 팔려고 하겠죠. 자, 수도권에서 많이 올랐던 GTX 역세권이라고 해서 많이 올랐던 지역들 당연히 팔고서 서울 안에 있는 유망한 지역 쪽으로 자꾸 옮기고 싶은 수요가 생기겠죠. 자, 이 식으로 올해 부동산 시장은 이런 화폐가치 하락으로 무작정 상승을 했다라고 보면 올해 내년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가치를 판단을 해서 움직이는 시장으로 바뀐다라는 점이죠. 왜? 이 현재 가격 수준이 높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상승을 한다라는 사람들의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규 공급 물량 부족을 가장 많다라고 봅니다. 왜? 이거는 변하지 않았어요. 이건 상수입니다. 지금 올해 입주 물량만 하더라도 굉장히 작년에 비해서 10,000가구 이상이 빠진 상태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반토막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인식하고 있는 분들이 많았고, 전월세 상승 부담으로 인한 매수 전환, 이거는 올해 7월 달에 진행이 될 계약갱신 청구권 만료된 세입자들의 움직임들이 매수세로 상당 부분이 전환이 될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 하면 전세가격 인상에 따른 이게 월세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월세 부담이 심할 바에는 차라리 이 시점에 그냥 내가 집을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라도 내 집 마련을 하자라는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건 정책적으로 만들어낸 상수가 돼버린 거예요. 자, 그리고 교통정비사업 등의 개발 호재, 항상 어느 시기나 개발 호재들은 있습니다. 이거는 가치가 높아지는 지역에 항상 수요라든지 모든 자금들이 밀집을 하다 보니까 사람 모이고 돈 모이게 되면 가격은 뜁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시다 보니까 이거는 상수라고 할 수 있겠죠. 도대체 숫자가 얼마가 부족을 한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전월세 상승 부담으로 인한 매수 전환될 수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그 숫자가 얼마가 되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아파트 입주 물량을 가지고서 이거 하나로만을 가지고서 이런 공급 물량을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입주 물량하고 여기에 분양 물량하고 그 다음에 여기 착공 물량이라든지 미분양 물량, 이 부분들을 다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자, 보면 2020년에가 49,000 가구거든요. 재작년이죠. 근데 올해는 20,500 가구예요. 우리 2년 전과 대비해서 절반으로 입주 물량 자체가 감소합니다. 그리고 내년도 상황에는 또 20,500 가구에서 또 절반으로 입주 물량 자체가 감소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이렇게 보시다 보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2020년, 2022년에 이렇게 입주 물량 자체가 2만 가구 정도 수준인데, 과거에 2015년이나 2016년에도, 2017년에도 2만 가구 수준이었는데요? 그러면 이때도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까? 안 그랬잖아요. 그런데 왜? 왜 이렇지? 분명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때는 뭐가 있었냐면 재고 물량이라는 게 있었어요. 미분양이 난 상태에서 건물이 지어져서 여기는 건물만 덩그러니 있는 곳들이 상당수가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재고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세가 폭등도 이렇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 갈 데가 없으면 그쪽으로 갔어. 그 당시에 미분양이 나고 분양이 안 됐던 것들은 시공사에서 어떤 식으로 영업을 했냐면 일단은 한 2년 살아보시죠. 한 4년 살아보시죠. 일단 살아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은 계약을 치르던지 하세요. 제가 또 할인도 해드릴게요. 자, 이런 혜택을 줄 테니까 일단은 한번 살아보시라니까요. 이렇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재고 물량이 있는 상황에서 전세값이라든지 이게 폭등이 일어날 수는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미분양 물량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이런 매매값이 높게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번 상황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거의 10년간의 미분양 물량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쭉 정리해 놓은 건데, 자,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과거에 분명히 입주 물량이 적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 시점은 요렇게 미분양 물량이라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거의 2만 5천 가구, 3만 가구 정도 수준으로 수도권에 그만큼 물량이 있었어요. 항상 수도권에는 2만 가구 정도가 평균적으로 미분양 물량이 있었는데 그 시점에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았던 시점이고, 지금 시점 볼게요. 2020년부터 2021년, 2020년까지는 거의 수도권에 있는 미분양 물량 자체가 거의 제로입니다. 물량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디를 피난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대피할 공간 자체도 없는 거죠. 자, 이거를 제가 이 입주 물량과 이 지금까지 미분양 물량을 그대로 한번 이 그래프를 합쳐볼게요. 합쳐서 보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입주 물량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가 올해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줄어들죠. 작아지고 있죠. 여기에 미분양 물량 그래프를 한번 그대로 제가 대입을 해볼게요. 딱 대입을 해보면 미분양 물량 역시도 상당히 적습니다. 입주 물량도 적고 미분양 물량도 적은 상황인데, 우리 과거에 이렇게 2015년, 2014년, 16년, 17년 이때 보세요. 이때 입주 물량 자체가 2만 가구, 2만 가구, 2만 가구 때 3만 가구 정도 돼 있다 하더라도 이 당시에는 이런 미분양 물량 자체가 굉장히 물량이 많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가격이라도 전세값이나 매매값을 이 미분양 물량들이 꼭 잡아버렸기 때문에 값이 높게 상승을 못했던 거고, 지금은 잡을 수 있는 미분양 물량 자체가 없다라는 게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이 부분 그렇다 쳐요. 그래, 입주 물량 줄어들고 수요층도 줄어들었다 이 사람아 할 수 있겠죠. 이 수요층들은 어떤 수요가 있습니까? 올해 7월 달에 되면 계약갱신을 끝내고 어쩔 수 없이 전세값을 2배 이상 높여줘야 될 수 있는 이 수요층들이 대기하고 있어요. 그 숫자가 어마무시합니다. 전국에 그 전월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 이 가구수가 777만 가구입니다. 여기에서 공공임대를 빼도록 할게요. 공공임대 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갱신 청구권이란 걸 쓸 이유가 없죠. 그냥 계속 거기에 거주를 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공공을 빼게 되면 전체에서 공공을 빼고 나면 민간만 남는단 말이죠. 그럼 민간이 도대체 숫자가 얼마냐? 이게 가장 핵심이죠. 이 민간이 611만 가구가 됩니다. 이 분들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시는 분들이에요. 이 중에서 올해 7월 달부터 순차적으로 갱신권이 만료된 이 분들이 가구수가 계속적으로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는 수요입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두 부류로 나눠지겠죠. 내가 임대로 계속적으로 좀 거주를 하셔야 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학업이라든지 애들 뭐 교육 목적에 들어갔으면 애들 교육 마칠 때까지는 무조건 그 지역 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 지역은 집값이 너무 비싸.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전세나 월세로 애들 교육 마칠 때까지는 계셔야 될 것이고, 또 내 직장이 거기에 있어. 서울 안에 대기업들 많이 몰려있고 직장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에 집값 저렴한 거 보셨습니까? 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지역들은 본인들이 근무를 하거나 애들 교육 문제가 있다면 임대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비싼 임대료 올려주면서라도 버티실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이 중에 매매로 전환되는 수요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본인들이 내 집을 갖지 못하면서 느꼈던 상대적인 박탈감도 상당히 크셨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는 내가 반전세로 전환해서 월세까지 지불하기에는 너무 내가 비용 부담이 크다. 내가 전세자금 대출 받았을 때 이자 나가는 부분에 더해서 월세까지 더해진다면 내 월급의 50%까지 지출될 수 있다 보니까 난 이거는 도저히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 매매로 전환되는 수요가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하면서 아파트 거주 비용과 비아파트 거주 비중을 좀 제가 조사를 해서 나눠봤어요. 그랬더니 현재 전월세를 살고 있는 분들이 아파트에 살고 있는 분들은 전체 52.6%고 321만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 아파트를 살고 있던 분들이다 보니까 어지간해서는 아파트를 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매로 전환되는 수요라고 한다면 대부분이 아파트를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되고, 내가 최근에 대출이 우리 잘 여의치 않다 보니까 중저가의 최대를 보면 한 12억 이하에 있는 아파트들이라고 판단됩니다. 12억 이하에 있는 아파트들로 이 수요가 넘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되고요. 여기에 비아파트는 전체 비중에서 47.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290만 가구예요. 비아파트라고 한다면은 빌라나 오피스텔, 다가구 주택을 얘기하는 건데, 최근 들어서 빌라라고 한다면 굉장히 또 불장이다 보니까 빌라 쪽으로 매매 수요가 많이 유입이 될 것이라고 판단되고, 또 빌라 같은 경우에는 대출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 보니까 지금처럼 대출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대출을 활용한 이런 투자라든지 내 집 마련 수요가 상당 부분 증가할 것이다 라고 판단됩니다. 이 하반기에 나올 수 있는 이 611만 가구는 실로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근데 이 안에서 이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건 아까 두 가지로 봤잖아요. 근데 정책적으로 이제 뒷받침이 분명히 필요한 시기가 왔습니다. 이 수요가 한 번에 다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임대로 들어가든 매매로 들어가든 한 번에 다 쏟아져 나오면 시장 도대체 어떻게 할 겁니까? 예전처럼 또 폭등하는 거 그대로 지켜보고 있을 겁니까? 그럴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정책적으로도 준비를 할 거라고 보는 건데, 제가 보는 건 이게 다 7월 이전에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첫 번째로 여기 현재 임대 물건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은요, 여기에서 임대주택 마음대로 지어댈 수 없잖아요. 공공임대주택 어떻게 짓습니까? 지금 열심히 부지런히 짓는다 하더라도 3, 4년 이상 돼야 아파트가 완성이 되고, 그만한 땅들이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면 물리적인 게 안 되면 법률적으로라도 풀어주세요. 임대사업자 다시 부활시키세요. 이거 부활시키게 되면 임대물건 다시 증가합니다. 증가하는 것만큼 그 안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5% 인상만을 2년마다 하다 보니까 10년 동안 5% 인상만을 하고 공공임대주택처럼 좀 저렴하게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분들 살고 있는 분들은 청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준비해서 또 이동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만들면 될 거고요. 두 번째, 자, 이분들 나와서 매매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무작정 말리기만 하실 겁니까? 그렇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주택자에 있는 물량들 풀어줘야 됩니다. 입주 물량 없지, 분양 물량 없지, 그 다음에 뭐예요 그거? 착공 물량 없지, 미분양 물량 없지, 다 없는데 뭘로 도대체 공급을 할 겁니까? 시장 내에선 집이 필요한데. 그러면 기존에 있는 요런 다주택자의 양도세 완화시키세요. 그래야 기존 물량들이 시장 내에서 공급이 되면서, 특히 다주택자에 있는 물건들은 중저가에 있으면서 중소형의 작은 물건들 가지고 많이 갭투자 했잖아요. 그럼 그만큼의 물량들이 많이 풀릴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큰 게 풀립니까? 작은 게 풀리겠지? 자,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임대든 매매든 갈 때 돈 없이 보낼 거예요? 이분들이 돈 필요한데 대출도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대출 풀어야 임대로 들어가든 매매로 들어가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게 언제까지? 7월 이전까지는 무조건 이런 부분들이 정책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지금 현재 세를 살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내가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심리적으로 같은 다 국민이잖아요. 심리적으로 안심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야 부동산 정책도 믿고 따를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제가 이번에 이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올해 부동산 전망을 하는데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부동산 꼰대들에서는 향후 전망이라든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사할 집을 찾고 내가 투자할 지역을 찾는 데 있어서 현명한 판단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서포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우리 시청자분들이 마음에 드셨고 앞으로도 우리 꼰대들 내용 계속 듣고 싶은 분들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꼭 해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